어머님, 그거 제 화장품이었어요. 요즘 거라서 좀 비싼 건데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런 건 좀 조심해 주셨어야죠.
그랬니? 미안하다, 얘. 몰랐어. 그냥 얼굴이 너무 건조했어.
앞으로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하고 오세요. 갑자기 오시는 거 저희는 솔직히 불편해요.
그래. 알았다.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어머니, 이번엔 그냥 조용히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경기도 고양시에 살고 있는 칠십 세 김순애입니다. 젊었을 땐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새벽 시장에 나가 찬바람 맞으며 나물 깔고 앉아 장사를 했고, 손가락은 늘 갈라지고 무릎은 시려도 어김없이 저녁이 되면 집에 반찬 하나라도 더 들고 가려고 손을 더 부지런히 놀렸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게 당연했고 기뻤고 그게 제 전부라 믿었습니다. 이제는 손주들 웃는 얼굴만 봐도 그냥 살아있음에 감사한 나이가 되었습니다. 며느리 집에 며칠 머물며 반찬 만들어주고 아이들 재워놓고 조용히 라디오 켜놓고 앉아있을 때면 아, 내가 그래도 잘 살아왔구나 싶었지요. 그런데요. 그 집에서 머물던 어느 날 며느리의 화장대 위에 놓인 병 하나에 손끝을 살짝 대었다는 이유로 그 모든 일상이 무너져 내릴 줄은 그날까지만 해도 정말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자식 집 앞에 조용히 서 있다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가까우면 쉽게 상처받고 멀어지면 두 번 다시 가까워지는 게 힘들더군요. 혹시 여러분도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상처받은 기억이 있으셨다면 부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제 인생에서 가장 낯설고 서러운 그 가을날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 시절은 뭐 다들 비슷했지요. 쌀밥은 명절에나 먹을 수 있었고 고기 한 점이라도 오르면 온 동네가 들썩이던 때였습니다. 제가 태어난 마을은 경북 산골에 자리한 작은 동네였습니다. 길 끝엔 냇물이 흐르고 논밭은 계절마다 색이 바뀌었지요. 아이들은 맨발로 논두렁을 뛰었고 어른들은 땀범벅이 되어 밭을 갈았습니다. 아버지는 새벽마다 들로 나가셨고 어머니는 해질 무렵까지 논과 밭, 집과 부엌을 오갔습니다. 손이 열 개라도 모자랐을 겁니다. 저는 다섯 남매 중 셋째였습니다. 밥 차리는 순서도 동생 기저귀 가는 일도 셋째 몫이란 게 늘 있었습니다. 마루에 앉아 감자를 깎고 양은 냄비에 된장찌개를 끓이던 제 손은 열두 살에도 꽤 능숙했습니다. 학교는 마을에서 삼십 분 정도 걸어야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흙길이 질퍽해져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통학하곤 했지요. 겨울이면 종아리를 펴지 못할 만큼 추웠습니다. 하지만 칠판 앞에 서는 선생님이 너무 멋져 보여서 학교 가는 길이 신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 여자애가 공부를 오래 한다는 건 그리 환영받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자애는 초등학교만 다녀도 됐다는 말, 그게 정말 흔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까지만 마치고 집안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열여덟 살이 되던 해 서울로 향했습니다. 기차 안창 밖으로 고향 산이 멀어지는 걸 보면서 막막한 마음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럼에도 뭔가 달라질 수 있을 거란 막연한 희망이 있었습니다. 서울은 낯설었지만 그 낯설음 속에 살기 위한 본능은 분명했습니다. 처음엔 공장에 들어가 재봉틀을 배웠습니다. 지하 작업장에서 하루 종일 바느질하며 먼지에 파묻히고 손끝에 바늘이 몇 번이나 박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퇴근길에 마주치는 전깃불, 분식집의 어묵 냄새, 그런 작은 것들이 그땐 참 신기하고 소중했습니다. 스물둘, 남편을 만났습니다. 철공소에서 일하던 사람이고 손은 거칠었지만 눈빛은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처음 시장에서 파 사다가 넘어졌을 때 부잣집 딸이 왜 이렇게 성실하냐고 농담처럼 웃던 모습에 괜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우린 많은 걸 가진 건 아니었지만 서로를 믿고 결혼했습니다. 결혼식은 동네 교회 지하실에서 국수 몇 냄비 삶아 가족, 친구들 불러 잔치집처럼 꾸렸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가장 소박했지만 가장 진심이었던 날입니다. 신혼집은 서울 동대문 근처 반지하였습니다. 비가 오면 곰팡내가 올라왔고 여름이면 습기에 눅눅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좁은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음악에 맞춰 고개를 끄덕이곤 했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땐 무서움보다 책임감이 컸습니다. 처음 손을 잡았을 때 그 조그만 손이 제게 살아야 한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둘째, 셋째까지 낳았습니다. 삼남매를 키우는 동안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랐습니다. 남편은 무리하게 일한 탓에 무릎이 먼저 망가졌고 저는 아이들 뒷바라지를 위해 시장에 나갔습니다. 나물 장사를 시작했고 가끔은 이웃집 반찬을 만들어주며 돈을 벌었습니다. 한겨울 새벽 고드름이 달린 이마로 채소 박스를 옮기면서도 아이들 점심 도시락 걱정을 먼저 했습니다. 그래도 자식들 교복 입혀 학교 보내던 날은 등이 펴지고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그래도 잘 키우고 있구나 싶었어요. 세월은 빠르게 흘렀고 아이들도 하나둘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결혼해 각자의 삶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큰아들은 성실했습니다. 착한 성격에 책임감도 강했고 며느리도 반듯한 사람이었습니다. 서울 외곽에 아파트를 마련하고 손주들이 태어나면서 가끔씩 저를 초대해 며칠 머물게 해주었지요. 손주들과 그림 그리고 며느리와 반찬 나누고 그 평범한 하루가 저에겐 참 감사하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 소소한 행복이 어느 날 너무도 쉽게 깨져버릴 수 있다는 걸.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창밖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기 시작할 무렵 큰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애들 방학인데 우리 며칠간 여행 좀 다녀올까 해. 엄마만 괜찮으시면 와서 애들 좀 봐주실래요?
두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필요해서 부른 거라 해도 그게 뭐 어때서요. 손주들 얼굴도 보고 며느리랑 따뜻한 밥 한 끼 나누면 그걸로 제겐 충분했습니다. 짐이라고 해봐야 여벌 옷 몇 벌, 약통, 직접 만든 밑반찬 몇 가지. 그게 전부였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택시를 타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며느리가 웃으며 반겼습니다. 손주들은 할머니 하며 안겼고 그 순간 저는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아직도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고마웠습니다. 그날 밤 여행을 떠났고 저는 그 집에 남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하루는 분주하게 흘렀습니다. 아침이면 손주들 아침밥 차려주고 학교 시간 맞춰 간식 만들고 빨래 널고 설거지하고 틈틈이 국 하나라도 끓여놓고 싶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며느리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 집의 어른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아침 공기엔 서늘한 기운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머리를 감고 나온 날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이 너무 푸석했습니다. 피부가 당기고 하얗게 일어나는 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때 며느리 화장대 위에 놓인 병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유리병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고 향을 맡았습니다. 은은하고 부드러운 냄새였습니다. 정말 조금만 손끝에 묻혀 양볼에 두드리듯 발랐습니다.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자 왠지 기분도 한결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쓰는 집안 물건인데 그 순간까지도 제가 무례한 행동을 했다는 생각은 정말 단일도 없었습니다. 그날 점심 무렵 며느리가 돌아왔습니다. 환하게 웃을 줄 알았던 얼굴에 묘한 굳은 기색이 감돌았습니다.
어머님, 혹시 제 화장품 쓰셨어요?
나는 놀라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어, 응. 어제 세수하고 너무 건조해서 그냥 한번 아주 조금만 발랐어. 미안하다, 얘.
하지만 그 순간 며느리의 눈빛은 더 싸늘해졌습니다.
그거 요즘 나오는 고가 제품이에요. 제가 아끼던 건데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런 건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은 이런 행동은 가족 간에도 용납 못한다는 단호한 선 같았습니다.
순간 공기가 딱 굳어버렸습니다. 나는 멍한 얼굴로 알겠다고만 했습니다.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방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이 늦게 들어왔습니다. 나를 부르더니 굳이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했습니다.
엄마, 은우 엄마가 좀 예민한 건 엄마도 아시잖아요. 이번에는 그냥 조용히 돌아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잘 이야기할게요.
그 순간 가슴 어딘가가 푹 꺼졌습니다. 나는 그 집에서 아이들 밥을 해주고 세탁기를 돌리고 음식 냄새 배지 않게 환기를 시켜가며 며느리 옷까지 개켜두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다 민폐였던 걸까요? 나는 말없이 방에 들어가 여벌 옷 몇 벌과 약통을 비닐봉지에 담았습니다. 한 손엔 그 반찬통을 들고 조용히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며느리는 부엌에 있었고 아들은 티비를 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둘 다 나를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손주들만 현관까지 따라 나와
할머니, 또 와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더 아팠습니다.
이 아이들이 나를 기억해 줄까? 다시는 이 집에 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마치 큰 덩어리처럼 가슴에 얹혔습니다. 택시를 타고 돌아오는 길 창밖은 흐려 보였고 가로등 불빛도 버스 지나가는 소리도 모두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 불도 켜지 않은 채 이불 속에 조용히 들어가 앉았습니다. 그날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밥도 먹지 않았고 라디오도 켜지 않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그 안에서 버텨왔던 제 삶이 그날 밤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은우 엄마도 미안해했어요. 다음에 다시 오세요.
하지만 저는 그 전화 한마디에 마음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래, 괜찮다. 이젠 나도 편하게 있고 싶다.
그 말은 정말 괜찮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그 집 현관문을 나서던 순간 나는 이미 그 집의 사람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다시 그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미안하다 했으니 다음에 또 오시라고 아들의 말도 그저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에 그날의 모든 감정이 지워지진 않았습니다.
되려 그 말조차 그냥 수습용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이젠 다시 그 집 문턱을 넘지 않겠다고 며칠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날의 감정은 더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며느리의 차가운 눈빛, 아들의 조심스럽지만 단호했던 말투, 문을 나설 때의 쓸쓸한 공기까지 모두 가슴에 생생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그래도 처음엔 내가 너무 민감하게 굴었나 싶었습니다. 며느리도 나름 정리정돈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었고 자신만의 공간과 물건을 아끼는 마음이 있었겠지요.
괜히 마음 상했을 거야. 내가 사과도 했으니 됐지 뭐.
스스로를 그렇게 설득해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 집에서는 예전처럼 어떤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멀어짐은 설날이었습니다. 매년처럼 떡국떡과 정성껏 고른 과일 꾸러미, 제가 직접 만든 반찬을 택배로 보냈습니다. 며칠 후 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잘 받았어요. 고마워요.
단 세 마디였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며느리가 직접 전화를 걸어
어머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떡국도 아이들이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
그랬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사진 한 장, 카톡 메시지 하나, 심지어 잘 먹었다는 말조차도 없었습니다. 작은 예의가 아니라 작은 마음이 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손주 생일이었습니다. 작은 선물이라도 보내고 싶어 그 아이가 좋아하던 캐릭터 가방을 며칠을 돌아다녀 고르고 골라 샀습니다. 포장지도 아기자기하게 준비했고 리본도 정성껏 묶었습니다. 상자 안엔 짧은 손편지도 넣었습니다.
은우아, 생일 축하해. 건강하게 자라렴. 할머니가 많이 사랑해.
며칠 후 아들이 문자 하나를 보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잘 받았어요.
그뿐이었습니다. 손주한테서 할머니 고마워요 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며느리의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엔 이런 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요즘 애들한테 이런 거 사주는 사람 아직도 있네, 하참.
누구를 지칭한 글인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를 향한 말이라는 걸 느끼는 데에는 일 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글을 몇 번이고 눌러보다가 결국 핸드폰을 천천히 내려놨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그 선물은 누가 시켜서 보낸 것도 아니고 누구의 시선을 의식해서 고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손으로 골랐던 것인데 그 마음이 촌스럽고 부담스럽고 짐이 된 거구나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추석이었습니다. 매년 찾아가서 송편을 만들고 도라지를 다듬고 전 부치던 그날 그해엔 전화를 먼저 걸었습니다. 혹시 갈 수 있을까 싶어서였습니다. 아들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올해는 그냥 각자 보내는 걸로 해요.
그 목소리는 예전처럼 조심스럽지도 않았고 미안함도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사실대로 전달한다는 의무적인 말투였습니다. 그날 도라지도 다듬지 않았고 전 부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냉장고에 있던 반찬으로 혼자 조용히 밥 한 그릇을 말아 먹었습니다. 젓가락을 들었지만 한 입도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날의 밥상엔 음식보다 더 무거운 마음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나는 무언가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처럼 큰 소리로 나서지도 않았고 그저 가족 안에서 작은 자리 하나에 머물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내 자리를 치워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랍 깊숙한 곳에 넣어뒀던 도장을 꺼냈습니다. 언젠가 큰아들 앞으로 넘기려고 정리해 두었던 상가 서류, 노후 대비로 모아두었던 적금 통장도 함께 꺼내 놓았습니다. 아직 이름을 바꾸기 전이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나 살 길 찾아야 할 것 같아. 이제라도 내 인생 지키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서류들을 다시 봉투에 넣어 서랍 안에 차곡차곡 넣으며 저는 처음으로 내가 나를 위해 무언가를 선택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순간 이 마음이 원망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결정이라는 걸 스스로 알았습니다.
계절은 다시 봄으로 향하고 있었고 창밖엔 민들레 잎이 고개를 들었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싸늘했습니다. 며느리 집에서 돌아온 지 반년이 넘도록 그들의 연락은 뜸해졌고 저 역시 그 문을 다시 두드릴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루하루는 참 조용했습니다. 이따금 울리는 문자 알림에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고 그게 단순한 광고 메시지였다는 걸 알고 나면 혼자 피식 웃었습니다. 그날도 그렇게 해가 지는 오후였고 저는 시장에서 남은 반찬거리를 다듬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네 경로당에서 함께 지내던 한 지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혼자 살던 분이었고 며칠간 아무 연락이 없자 결국 경찰이 문을 열고 들어가 그렇게 발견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는 한참 동안 멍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나도 그렇게 갈 수 있겠구나. 가족이 있어도 마음이 멀어지면 결국 혼자라는 거구나.
그 생각이 마음을 깊게 눌렀습니다. 그날 밤 오랫동안 열지 않았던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엔 손주들의 사진이 담긴 작은 앨범이 있었습니다. 생일 케이크 앞에서 웃던 모습, 제 무릎에 앉아 뽀뽀하던 얼굴, 며느리가 보내준 가족 사진까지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제 손끝이 떨렸습니다. 나는 참지 못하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핸드폰을 쥔 손이 자꾸 식은땀을 흘렸고 수화기 너머로 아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여보세요?
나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더는 참지 않고 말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며느리한테 미안하다고도 했고, 그 집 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했는데 왜 이렇게까지 나를 피하는 건지, 너까지도 말 한마디 없이 그렇게 나를 밀어내면 나는 도대체 어디에 있어야 하니?
말이 끝나고 한참 동안 전화기 너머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아주 낮은 목소리로 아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나도 그날 이후로 계속 마음이 걸렸어. 은우 엄마도 솔직히 그때 너무 당황해서 그랬다고 했어. 괜히 어색해져서 말을 못 꺼냈대. 엄마가 속상했을 거라는 거 나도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풀어야 할지 계속 모르겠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 어딘가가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동안 꺼내지 못했던 진심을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가족이고 싶었어. 너희한테 필요해서 부른 거여도 괜찮았어. 그냥 내가 아직 그 집안에서 필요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걸 느끼고 싶었어.
말을 마치고 나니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삼키고 삼키고 삼켜왔던 말들이 이제서야 수화기를 타고 흘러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아들과 며느리가 직접 집에 찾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작은 쇼핑백을 내밀었습니다.
어머님 봄이라서요. 스카프 하나 골랐어요.
그 안엔 짧은 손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그날은 저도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감정에 갇혀서 큰 마음을 보지 못한 제 자신이 참 부끄럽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항상 가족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편지를 다 읽고 나니 괜히 제가 더 미안해졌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 사실 저도 잘 몰랐던 게 많았던 거겠지요. 그날 우리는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김이 나는 밥그릇, 소박한 반찬, 조용한 숟가락 소리. 그날의 밥상은 이야기가 아닌 온기였습니다. 그날 이후 며느리와는 여전히 조금 어색했지만 명절이면 먼저 연락이 오고 손주 생일이면 사진도 보내왔습니다. 전처럼 장을 보거나 긴 통화를 하진 않지만 그 집의 문은 다시 열렸습니다. 나는 그 문이 다시 열렸다는 것만으로도 참 많이 감사했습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자주 오가진 않습니다. 명절이면 연락이 오고 손주 생일이면 사진 한 장이 도착합니다. 때로는 잘 지내시죠란 짧은 안부가 문자 한 줄로 날아오기도 하지요. 그걸 보며 저는 작은 미소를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처럼 밥을 차리고 잠든 손주 얼굴을 들여다보던 그 시간은 지나갔지만 저는 여전히 그 아이들의 할머니이고 아들의 어머니입니다. 이젠 욕심내지 않으려 합니다. 그저 내가 누군가에게 여전히 의미 있는 사람이라는 걸, 내가 만든 가족 안에서 잊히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그 마음 하나만으로도 이제는 살아갈 힘이 됩니다. 가끔 창밖을 보며 생각합니다. 그날 내가 조금만 더 먼저 말을 걸었다면 며느리도 마음을 열 기회를 더 빨리 가졌을까? 아들도 혼자서 얼마나 조용히 고민을 했을까?
그 생각을 하며 내가 스스로 만든 외로움 속에서 너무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건 아닐까 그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는 참 가까우면서도 어쩔 땐 너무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 중에 비슷한 상처를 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오래 마음을 닫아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한마디 건네는 용기, 그게 누군가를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자신을 구하는 첫걸음일지도 모르니까요. 저처럼 너무 늦기 전에 한 번쯤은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길 바랍니다. 저의 긴 이야기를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슴에 담아두고 있던 인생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